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예, 브로콜리 예, 모종을 예, 가지고 왔습니다. 이 브로콜리 모종을 어, 영신바이오 예, 그린톡톡 어, 백일을 어, 그 침지를 해서 어, 심을 어, 계획입니다. 아, 이천 배 비율로 희석을 했습니다. 예, 그린톡톡이 완전히 스며들 수 있도록 예, 조금 좀 오랫동안 예, 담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어, 브로콜리 예, 침지를 해서 정식한 지 십 일째가 됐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어, 그린톡톡 백일을 예, 관주도 하고 예, 또 엽면 시비를 하려고 합니다. 예, 이렇게 예, 그린톡톡 백일을 엽면 시비 예, 또 관주를 예, 합니다. 예, 좋은 영양제를 먹고 예, 브로콜리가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아, 여기는 전북 장수 에, 브로콜리 또 양배추 어, 재배하고 있는 농가입니다. 에, 모종을 에, 그린톡톡 백일로 어, 침지를 해서 어, 심고 에, 십 일 간격으로 천 배 엽면 시비를 했습니다. 에, 오늘은 에, 사십 일째 되는 날입니다. 에, 그래서 오늘 엽면 시비를 하고자 합니다. 아, 현재 양배추의 모습이고요. 이쪽은 브로콜리 현재 상태입니다.
예, 그러면 예, 그린톡톡을 예, 살포하기 위해서 예, 물에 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린톡톡을 천 배로 어, 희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예, 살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린톡톡을 먹고 예, 브로콜리와 양배추가 예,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어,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